여기는 디케피탈입니다. 디케피탈. 중화 옆에 디케피탈이고, 지금 여기는 뭐 1층에 빈컴플렉스, 빈컴센터가 있어요. 빈컴센터가 1층부터 5층까지 쇼핑몰로 되어 있습니다. 위에 있는 게 아파트 7동하고 6동, 여기는 오피스 사무실이 있고, 저 뒤쪽으로 해서 1동, 2동, 3동, 4동, 5동 다 있어요. 그래서 이게 한 5,000세대? 5,000세대 좀 안 돼, 4,000세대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앞으로는 요 앞에 빅시 마켓이 있고요. 이 빅시 마켓이 되게 커요, 마트가. 그럼 이제 센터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1층에 여기는 커피숍, 1층에 커피숍이 있어요. 푹롱이랑 유남이랑 저 안에 스타벅스도 있고, 여기가 1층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일단 빈컴 센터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쇼핑몰로 지금 다 이전돼 있어서 저 어디냐, 3층에 피트니스 센터도 있고, 이렇게 1, 4층, 5층까지 해서 극장이랑 빈마트, 마트랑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살면은 밖에 나가지 않아도 여기 안에서 먹고, 그리고 마트에서 뭐 사는 것까지 충분히 다 할 수 있어요. 저 안쪽에는 스타벅스도 있고요. 지금 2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2층에는 뭐 옷가게 스포츠샵이 많네요. 그리고 이 바로 옆에 있는 게 빈마트예요. 마트 무지하게 크죠.
3층으로 올라갑니다. 3층. 3층에는 생활용품 이랑 락앤락. 여기는 이제 스포츠 센터, 피트니스 클럽이 있는데 다른 데 빈홈은 다 피트니스 클럽이 매 동마다 있는데 여기는 따로 돼 있어요. 여기는 돈 주고 해야 됩니다. 피트니스 회사에서 나와 있기 때문에 되게 뭐 시설은 좋은 것 같아요. 4층에 오면은 여기 이제 음식이랑 뭐 게임룸이랑 식당. 여기는 이제 5층입니다. 5층에 닭갈비랑 저희 CGV 극장이 있어요. 굵기 떡볶이. 이렇게 해서 여기는 5층까지 다 돌았고요. 직접 쇼핑몰에서 아파트로 올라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는 없고요. 일단은 앞에 나가서 옆에 있는 출입구로 들어가야 됩니다. 저희가 이제 아파트 뒤로 나왔어요. 빈컴센터 뒤로. 그럼 저쪽부터 1동, 2동, 3동 해서 쭉 나오고 일단 7동 먼저 들어갈게요. 여기가 7동. 여기는 1층이요. C7에 1층.
네, 이쪽에 이제 6층에 딱 내려와서 그리고 이제 수영장 가는 길이에요. 수영장이었습니다. 여기 디케피탈에.